요한복음 은혜365 120번째 시간입니다. 먼저 찬송가 310장 아 하나님의 은혜로 찬양사역자 이종진 목사님의 찬양으로 함께 은혜 받겠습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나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마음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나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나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6장 69절부터 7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이신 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 열두를 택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너희 중에 한 사람은 마귀니라 하시니, 이 말씀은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를 가리키심이라. 그는 열둘 중에 하나로 예수를 팔 자로라. 참으시는 은혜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도 믿지 않고 예수님 곁을 떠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예수님의 곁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제자 베드로는 떠나지 않는 이유를 예수님께 고백합니다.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신 줄 믿고 알았삼나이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향한 믿음과 영적 지식을 동시에 가졌습니다. 여기 믿는 것과 아는 것이 동일선상에 있습니다. 예수님을 향한 믿음과 영적 지식이 동시에 이루어졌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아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예수님께 믿음을 고백하는 것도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믿음의 은혜를 주시기 때문입니다. 믿음과 지식을 함께 가진 사람은 예수님의 곁을 떠나지 않고 예수님의 뒤를 따릅니다. 예수님을 향한 믿음의 지식을 가진 사람은 예수님과 함께하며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배웁니다. 반대로 믿음과 지식을 갖지 못한 사람은 예수님 곁을 떠납니다. 일찍 떠나거나 나중에 떠나거나 시간 차이만 있습니다. 나중에 떠난다 해도 마음은 이미 예수님 곁을 떠나 있습니다. 마음은 떠나고 몸만 남아 있을 뿐입니다. 이런 사람은 겉과 속이 다르므로 가장 경계해야 할 대상입니다. 받은 은혜를 저버리고 은혜와 상관없는 길로 갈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겉과 속이 다른 사람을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이 12 제자를 택하셨지만 한 사람은 마귀입니다. 예수님의 택하심이 은혜인데 택함을 받은 은혜를 거절하고 마귀 역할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가 마귀 역할을 하고 그 후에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을 팔 것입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은 가룟 유다를 당장 내치지 않고 참으셨습니다. 먼저 해야 할 중요한 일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아버지가 맡기신 일을 성취하시려고 제자의 배신을 알면서도 참으셨습니다. 은혜를 베푸시는 예수님은 고난과 모멸과 배신도 참고 감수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모멸과 배신을 참으시며 은혜를 성취하셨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믿음의 지식을 가르치신 후 사람들의 영생이 성취되도록 고난과 배신을 참으시는 은혜에 감사합니다. 주님의 참으심을 아는 사람들에게 참음의 은혜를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